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옛말에 초학 3년이면 천하무적이고 재수 3년에 촌보난진이다 라고 했습니다. 글 3년 배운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는 게 없지만 배울수록 앞으로 나아가기 어렵다는 그런 말입니다. 고수는 스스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하수는 시간만 나면 자기 자랑을 합니다. 얼마 전 어떤 교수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자기 자랑이더군요. 우선 마누라 자랑입니다. 마누라도 교수인데 자기보다 더 유능합니다. 주로 해외에서 알아주기 때문에 국내에선 보기 어렵다. 그런 유능한 부인이 자기를 찍어 결혼했으니 자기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둘째, 자신이 얼마나 거물들을 많이 아는지를 주절주절 늘어놓습니다. 모 회장과 저녁을 먹었고 자기 학생을 모 회장에게 추천했고 그 회장이 자기 강의를 얼마나 듣고 싶어 하는지 등등. 셋째, 자기가 얼마나 인기 있는 강사인지 그래서 얼마나 피곤하게 사는지를 떠듭니다. 한 달 내내 강의 때문에 입술이 터졌고, 그렇죠? 어제는 지방 강의를 마치고 새벽에 들어왔고 왜 그렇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자기를 원하는지 모르겠고 마치 국가와 민족을 위해 일을 하는 사람 같더군요. 그렇죠? 넷째, 학생에 대한 무한한 사랑입니다. 국내에서 자기만큼 학생을 사랑하는 사람은 없답니다. 물론 학생들도 자기를 끔찍이 사랑한답니다. 교수 생활이 힘들어서 교수를 그만두고 싶은데 학생들이 눈에 밟혀 그만둘 수가 없답니다. 다섯째, 교수 외에 맡고 있는 일에 대한 자랑입니다. 자기는 바빠서 도저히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은데 하도 그쪽에서 자기를 원해서 할 수 없이 그 일을 한답니다. 여러분, 이쪽 바닥은요, 바닥이 좁아서 한 다리만 건너면 그 사람에 대한 평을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알아봤더니 그 사람 얘기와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특히 그 교수는요, 학생들이 제일 혐오하는 교수 중에 하나더라고요. 거의 왕따에 가깝더군요. 야, 저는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착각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웠습니다. 근데 표정으로 봐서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정말 본인은 행복하겠지만 주변 사람들은 참 힘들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자랑은요, 인간이 가진 가장 강력한 욕구 중 하나입니다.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계속 사세를 키우는 사장님에게 제가 사업하는 목적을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폼 잡고 싶어서요 라고 답합니다. 그냥 폼 잡고 싶다는 겁니다. 솔직한 답변이죠. 욕을 바가지로 먹으면서도 계속해서 언론 매체에 등장하는 교수도요, 그 밑바닥에는 자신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SNS에 올리는 글들도 잘, 잘 보세요. 대부분 자랑에 관한 겁니다. 나 해외 나왔다? 나 가족들과 이렇게 사이가 좋다? 야, 나 만난 거 먹는다? 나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다? 부럽지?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 SNS에서 자랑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랑하면 자동 삭제됩니다. 라는 경고문이 뜬다면 어떨까요? 자랑에 관한 글은 가차없이 삭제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SNS에서요, 살아남을 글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만큼 자랑은 억제하기 어려운 욕망입니다. 근데요, 자랑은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친구에게 밥 한번 사지 않으면서 자기가 얼마나 돈이 많은지를 자랑하는 사람은 위험합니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무턱대고 하는 것도 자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자랑질이란 말까지 등장했습니다. 듣기 싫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고전에도요, 이 자랑에 관한 경고가 많습니다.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연연하지 않을 수 있는 게 대인이다. 억지로 공을 내세우지 말아라. 공은 내세우는 순간 날아가 버린다. 진짜 금은 도금할 필요가 없다 등등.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요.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는 모두 발끝에서 오래 서 있으려는 것 같습니다. 노자가 한 말입니다. 본인이 하는 자랑은 약효가 없습니다. 남의 입을 통해 들어오는 자랑이 진짜 자랑이고요. 효과도 좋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되는 것은 초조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그 정도 실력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입으로 자랑을 하는 사람은 하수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하수입니다. 한 개를 하고도 10개 한 것으로 알아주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우리 집에서 제 별명이 뭔지 아세요? 자랑쟁이입니다. 감사합니다.